오늘 킨텍스에 그 가구, 한국 그 코펀 가구 전시회를 한다 그래가지고 제가 구경을 왔습니다. 뭔가 재밌는 게 엄청 많을 것 같은데, 그죠? <laughs> 오, 크, 이거 목수들의 로망 아이가 이거, 응? 음. 와, 근데 나무 이거 슬랩이 생각보다 되게 비싸다. 약간 요런 거 망고? 망고 이백만 원. <laughs> 아, 이거 마음에 드는데 이백만 원이야. 이거 안 되겠다. 와, 이거는 <gasps> 우!
아, 나 이거 힘들다, 근데.
약간 색감이 요런 톤이 집에 있으면 이쁠 것 같아. 아니면 요런 거나 북미 월넛. 야, 삼백이십만 원이면 내 생각에는 그냥 살만할 것 같, 살만한 가격인 것 같은데?
지금 이거에다가 삼백이십만 원, 이거 밑에 다, 이거, 이거.
이거? 얘는 오십오만 원.
어, 있어야지.
얘는 오십오만 원.
어, 생각보다 싸다, 이거는.
아, <laughs> 집만 있으면 지금 사서 그냥 이거 주세요, 그냥. 이건 진짜 하나 사놓으면 평생 쓰겠다. 대추나무도 예쁘긴 한데 약간 내 스타일은 아니야, 이건. 뭔가
색감이 너무 붉은색이 많이 도는데?
약간 좀 더 저기 저기 뭐야, 우리 어르신들 취향. 요거는 브릭스톤. 약간 저기 어릴 때 집에 있던 장롱 색깔 같아가지고 조금 살짝 그러네, 이건. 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착. <laughs> 남자가 도마가 이 정도는 돼야지. 나무의, 나무의 색감은 확실히 북미 월넛이 제일 예쁜 것 같아. 딱. 중심재부터 이렇게 색깔 변하는 것도 되게 예쁜 것 같고 자연스럽고.
삼백칠십만 원인데 괜찮겠어?
<laughs> 얘는 너무 노란 거 아니야?
어, 얘
근데 스타벅스 같은 데 보면 테이블 약간 이런, 이런 색이더라. 아, 저런, 저런, 이게 약간 우리나라 유행하는 스타일이구나. <laughs> 근데 되게 따뜻해. 좋긴 좋다.
거기 좀 잠이 설설 오겠는데?
이거, 어, 따뜻해. 이거 전시회도 전시회인데 배가 고파가지고 일단 뭘 좀 먹어야겠다. 여기 스낵바가 있는데 <laughs> 닫았어 지금. 오른쪽에 컴퓨터 쓰더라고. 컴퓨터에서 이렇게 뭔가 사진을 입력해서 넣으면은 레이저에 찍히네. 와, 이거 안에 갈아버리는 거구나.
이렇게 물 틀고 발판 누르고 음식물 집어넣고.
와, 위험하진 않아요?
예, 위험하진 않고요. 이 안에를 보시면은 청소가 자동으로 돼요.
와.
네.
이거 법적으로 안 걸리는 거구나, 다?
네, 잠깐 봐봐. 난 이게 뭐야, 한국에서는 불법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이게 괜찮나 봐요. 어, 약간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게 되게 골치가 아픈데, 근데 어, 일반 쓰레기는 안 되고 음식물 쓰레기만 이렇게 갈아가지고, 예, 하천에다가 버린. 근데 이게 좋은 건지 모르겠네. 하천에다가 <laughs> 버리는 게 모르겠네. 어, 음,
뭐야? 누가 이거 이뤄놓고 갔어, 그냥?
헐,
누구야? 봐봐.
누가 일어났지 이거? 이거 아씨 어디 갔어?
몰라.
이거 비싼 걸 텐데? 카메라 안 찍혔나?
그러니까.
아, 아 모형이에요? 아, <laughs> 아, 아 놀래라. 어우, 난,
예, 요새 이런 원단들이 방수되는 소재라고 이제 모형으로.
아, 아, <laughs> 놀래.
아, 난 누가 이걸 이래놓고 갔나 지금. 아, 어쩐지 아저씨가 아무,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약간 뭐 시큰둥하시더라고. 그래서 난 그래서 저 아저씨가 주인이 아닌가? <laughs> 조만큼인데 이제 한, 한 줄 왔어, 그 지금. 밤새야겠다, 야. 숯, 숯. 어, 뜨끈뜨끈하다. 오!
누워보세요. 어, 또 문양이 들어가니까.
<laughs> 넣어보자. 우와, 오, 따뜻해, 따뜻해.
발을 내리시고 한번 누워보세요. 요즘은 돌 흙 라돈 나온다고 잘 안 쓰세요.
아, 아, 옆집에서 도-, 돌침대잖아.
그래서 이제 쓰시던 분들이
라돈, 라돈 나오는 침대네.
다 중국산이에요.
아, 중국산, 중국산. 아, 야, 야, 에이, 이거 찍으면 안 되지. <laughs> 저기, 저기 직원분이신가 보다. 어, 직원분이시죠?
네.
하나만 여쭤봐도 돼요?
네.
이거 돌침대나 흙침대에서 라돈 나온다던데 라돈 나와요, 안 나와요?
아, 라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일일이 다 검수해서 석재 하나하나마다 지금 검사표가 다 있고요.
네.
라돈은 지금 기준치 훨씬 십분의 일 미만으로 지금 검-, 그 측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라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아, 걱정 안 해도 된대요. 오케이. 이거 되게 뭔가 되게 세련된데? <laughs> 엄청 이쁜데 이거? 잠깐만.
이거는 이제 구성이
어, 이거 되게, 이거 <laughs> 대박이다 이거. 이게 뭐, 이거 뭐야, 그 자연석이에요 밑에?
네, 다 자연석으로 지금 장수돌 침대는 다 자연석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어, 오, 잠깐만. 이거 이쁘다. 어, 나 잠깐만, 이거 너무 좋다. 사실 이런 딱딱한 돌침대나 이런 데 별로 관심 없었는데 이거는, 이거는 좀 다른데 얘기가? 이거는
돌침대가 원래 지금 네, 맞아요.
원래 약간 저렇잖아요. 좀 뭔가 투박하고.
요런 제품이나 지금 뒤에 보이시는 소파 같은 거 보시면 조금 더 세련됐고 요런 게 이제 누워서도 사용하시기 편하게끔.
오, 오, 이거 뭐야? 미래 세계에서 왔다. 장난 아니다 이거. 와.
우와. 이렇게 해볼까?
그럼 저쪽까지 엄청 긴 거네.
어, 괜찮다. 괜찮아.
사이즈.
안 껐덕거린다. 이게 뭔가 불안한 느낌은 없네. 오, 되게 신기하다. 이거 얼마야 근데? 얼마야?
칠백만 원 정도의 할인을 조금 받으시면
칠백만 원. <laughs> 아, 근데 이건 진짜 괜찮다.
이거, 이거는 좀 진짜 무난하게.
요거는 장수 돌침대 약간 그 뭐지? 이미지가 없어지는 거네요.
구성을 이렇게 해놔.
오, 이거 얼마예요?
와.
이렇게 지금 할인가로 이백구십만 원에, 네, 이백구십만 원.
이백구십만 원이요? 이백구십만 원 정도면 괜찮은 건가? 내가 그걸 모르겠다.
고급스러운데, 와. 자개장 이거 얼마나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자개장인데도 이런 힌지나 이런 거는 요즘에 현대적인 거 쓰네. 그지? 이쁘다. 자개장이 원래 디테일이 이렇게 좋았나? 어?
옛날에 할머니 집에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아니 근데 그, 그때 그 시절 자개장하고는 이게 퀄리티가 너무 달라. 얘는 잘 가까이 찍어 봐봐. 디테일 엄청 좋은데? 어, 그지?
우와.
디테일이 장난 아니야.
이쁘, 이쁘다, 약간.
어,
무슨 그, 음.
예쁘다, 그지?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비싸. 가격이 사십칠만 원.
얼마인데?
그지?
이쁘네.
요런 거 집에 약간 포인트로 요런 거 하나씩 있으면 되게 이쁜데. 딱 요런, 요런 이대로 그냥 이렇게 포인트로 어디 조명 같은 거랑 같이 해갖고 집에.
문인데? 와.
그지?
이게 고급 그림 같아.
어. 자, 자개장이 되게, 되게 예쁜 거야. 어릴 때는 잘 몰랐는데.
음, 그러네.
어.
나이가 들었나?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나이 들었어. 버려진 자개장을 가지고 뉴폼을 하셨대, 새로. 그러니까 약간 현대적인 디자인이랑 같이 합쳐진 거야.
근데 포인트 각으로 놓으면 진짜 이쁘겠다.
어. 어, 이거 되게 이쁘다. 열어봐도 괜찮아요? 안에 봐봐.
저희가 먹으로 색을 낸 거거든요.
어. 먹이에요.
네네.
오.
먹을 바르고 그 위에다가 이제 바니쉬 코팅을 해서 먹만 바르면 손에 묻어나거든요.
음. 아, 먹색이구나.
먹으로 색깔을 낸 거예요.
어, 되게 자연스럽다. 그리고 좋은 게 힌지가 요즘 현대식이라서 그냥 이렇게 해도 쓱 들어가. 그지? 어, 좋다.
그 위에는 이제 붙이더라고요.
어, 그러면 이 자개들이 그 원래 있던 거를 다시 이제 리폼 해가지고 예쁘게 다시 만들어 갖고 만든 건가요?
네. 네네네네.
어, 가까이 찍어봐.
거나 저희가
디테일, 디테일 개 좋아. 이거 뭐 다 이거 핸드메이드겠네요, 이거 다?
우와, 이쁜데?
네, 그쵸. 저희가 가구 공방이거든요. 네, 그 공방 내에서 다 자체적으로 생산하고.
아, 와, 퀄리티가 되게 좋아요.
이 뒤에 것도 이쁜데, 사실?
그니까.
<laughs> 뭐지?
어, 이거 실력이 장난 아니신 분들인데, 이분들? 아, 나 이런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 요, 요, 이, 요거 닫을 때 약간 이 느낌.
뭐? 아,
이런 것도 아마 있겠지, 템퍼가? 그지?
아, 그러네. 이것도 이쁘다.
라탄.
뭐야?
라탄, 라탄.
아, 라탄. 잠깐만, 이거 무슨 색이야?
<laughs>
아, 핸드메, 핸드메이드 좋아하잖아.
와, 도마도 고-, 퀄리티 엄청 좋아. 나 호주에서 쓰던 거 되게 비싼 거 샀는데 그보다 훨씬 좋아. 어, 갖고 싶다 이거. 되게 고퀄리티로 잘 하시는구나 이게.
공방이 있다고, 여기?
이게 공방 하시는 분들이 만드는 거야 이걸 핸드메이드로. 아, 이거 대박이다 이것도. 왜 어항이 원래 좀 약간 다 못생겨가지고 그랬었는데 이거 좋네. 와, 수도까지 포함인가요 사장님?
수조는 따로입니다.
따로예요?
네네.
우와,
어항 같은 경우는 옆에를 이렇게 이 단 구조로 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관리할 때는 한 칸만 열고 이제 좀 크게 관리할 때는.
우와, 우와, 되게 세련됐다 이거. 사실 수도관이 보면 이게 세트로 나오는데 다 플라스틱이고 디자인이 안 이쁜 게 많아서.
네, 맞아요.
그치.
축양장이 이런 스타일이 이제 일본에서는 조금씩 조금씩 많이 생기고 있는데 국내에는 많이 없는 시장이라.
음. 어, 어, 사장님 직접 만드신 거예요?
이제 저희가
뭐가 얘가 큰 게 사백, 아, 백사십이만 원 정도고, 그리고 작은 게 지금 백만, 백만 원, 백육만 원?
음. 이거 진짜 괜찮다, 이것도.
이거가 한 요 정도 사이즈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요건 조금 클 수도 있고, 이거 괜찮다, 그죠? 오, 센스 있으시네, 이분들. 어. 아, 개항. 제가 사실 개항 툴을 써본 적이 없어요, 저는. 그래가지고 한번 어떤지 직접 써보고 느낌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궁금하네. 일단, 와, 이게 개항에서도 생각보다 엄청 툴이 다양하게 나오고 있네요. 몰랐는데. 막 뭐, 뭐, 웬만한 충전 툴들 배터리 쓰는 게 다 나와 있는 것 같네. 이게 충전 그라인더네. 어, 이것도 브러시레스고. 어, 이거 나는 개항이 좀 투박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투박한 느낌 없고, 임팩트, 뭐 이거 브러시레스 모터고, 무게감도 괜찮은 것 같아. 되게 적당한 것 같아.
네.
어, 어, 힘 좋은데? 힘이 세네. 개항도.
유튜버시다.
예.
내가 저도 봅니다. 예.
아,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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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엄청 좋은데, 현장에서, 그죠?
예.
놓고요.
밖에서보다 훨 낫지.
그러니까, 우리 원래 밖에서 쓰잖아요.
예. 옛날에 한번 나 뒤, 뒤죽박죽 돼갖고 이거 바케스에다가 걸치는 것도 있어.
그러니까.
근데 나 그것도 사는데 그건 별로, 별로야.
그러니까요.
이게 나.
그게, 그러게요.
밑에 철이 됐대요. 그래갖고 이게
어,
어 그래가지고 단단하더라고. 이게 그냥 막 쭈그럭쭈그럭 그러지 않고.
그러네. 네. 좋은 거 사셨네. <laughs> 아, 네.
잘 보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네. 직소인데 요번에 이게 새로 나왔대. 오늘 무게감도 괜찮은 것 같고.
분들이 날 교체하는 것 때문에 되게 호응이 좋으세요.
나, 아, 나 이렇게 바로, 바로 되는 거예요?
예. 날 교체하는 게 되게 편해져가지고.
이거 유튜브에서 봤어.
어.
네, 네, 네.
선전하시, 요번에
네. 얘, 얘가 요새 반응이 좋아요.
네, 그래 보일 것 같아. 좋네요.
예.
되게. 그 패스트 툴에서 이거 나오는 거하고 되게 뭔가 그립감이나 이런 게 비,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네. 이번에 좀 저희가 봐도 좀 잘 나왔어요, 이번에.
어. 그, 어.
상품성이 괜찮아요.
음. 요게 대박이다. 요거. 바로 풀리니까 이 상태에서 그냥 꽂고, 딱 하면 그냥 바로 쓰고, 그 다음에 또 빼려면은 뺐겠다가 빼고, 바로 쓰고. 어, 괜찮다.
어?
개항 것도 한 번씩 사서 써봐야겠어.
아.
보면은 생각보다 제 라인업이 되게 다양해. 엄청 많이 나와 있어. 그래. 자, 그래서 재밌게 어, 봤습니다. 오늘 뭐 디자인이 생각보다 되게 좋은 가구가 많네요. 생각보다 사람은 별로 없어. 어, 평일인가 그런가? 하여간 오늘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